창업이나 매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거 모르고 하면 진짜 큰일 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돼서 땅을 치고 후회해도 그때는 진짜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여러분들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될 영상이니 딱 십 분만 그냥 라디오 듣는다 생각하고 그냥 듣고만 계셔도 생각 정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레이스, 블로그 등 센터 관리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올리다 보니 창업을 했거나 센터를 매매했는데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문의를 주시고 실제로 만나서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조언과 해결 방법, 그리고 계획, 실행 방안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는데 실제로 그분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눴을 때 느낀 점이 뭐냐면 이 망가져 있는 거를 다시 다듬는다는 건 생각보다도 정말 더 어렵구나 였습니다. 단순히 신규 문의가 없는 걸 넘어서 직원관계, 회원관계, 지역시장의 이미지 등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문제들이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드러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픈을 준비하거나 매매를 생각하시는 트레이너 또는 스포츠업을 하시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처음 문제가 되는 건 당연하게도 잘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막연한 자신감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우연히 잘 되는 거는 없더라고요. 살아보니까 잘 되는 센터나 대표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 어떤 고민을 했는지 곁에서 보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쉬워 보이는 겁니다. 이게 문제인 거죠. 쉬워 보이는 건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의 경험이 축적되면서 익숙해졌기 때문에 곁에서 보는 우리는 쉬워 보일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쉬워 보이기 때문에 나도 저 정도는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면서 도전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때부터 악몽이 시작된다는 거를 나중에 돼서는 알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겁을 주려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피트니스 시장은 마케팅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피트니스 마케팅이라는 키워드는 열 명도 안 되는 사람들이 이끌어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마케팅에 대한 정보가 다른 업종에 비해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더 주변 센터를 의식하고 또 시장을 흐린다고 탓하는 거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내가 잘할 수 있을지 없을지 구분하고 영리하게 센터를 오픈할 수 있을까요? 저는 센터를 오픈할 때 꼭 체크하는 게 있는데 바로 이 몫입니다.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헬스장을 검색했을 때 저기에도 헬스장이 있어? 라는 생각이 들만한 곳들이 있고 단순히 실력만으로 시장을 먹겠다라고 하는 트레이너 또는 강사들이 있기 때문에 몫을 그렇게 크게 따지지 않고 창업을 하거나 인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좋은 몫을 판별하는 저만의 기준이 있는데 오늘 그 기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색량을 확인합니다. 검색량이 적다면 아마도 플레이스나 블로그로 유입되는 고객의 수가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키워드는 내가 쓸 대표 키워드로 검색을 하고 시장을 비교를 합니다. 사이트는 저는 마피아넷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부산 남포동과 부산 사직동을 비교해 본다면 어떨까요? 부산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남포동의 키워드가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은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온천장 키워드의 검색량이 두 배 정도가 많습니다. 그럼 그 지역에 거주하는 고객들은 운동이라는 것에 그렇게 큰 관심이 없는 걸 수도 있습니다. 저라면 온천장에 센터를 오픈할 것 같습니다.
또 헬스장보다 작은 키워드인 피티를 검색했을 때 상대적으로 높은 검색량이 나온다면 피티샵을 오픈하는 게 좋겠죠. 지역 고객들이 혼자서 하는 운동보다 개인적으로 관리받을 수 있는 피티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는 지역 키워드와 상품 키워드의 블로그 지수를 확인하는 겁니다. 블로그에도 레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부터 뭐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우리가 뭐 최저가 블로그, 준최저가 블로그 이렇게 등급을 나누게 되는데, 블로그 지수가 높은 지역에 들어간다고 하면 여러분이 아무리 글을 잘 적어도 네이버 메인 탭에 상위 노출되는 게 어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블로그는 지역 고객들을 한 번 더 설득하거나 프로모션, 이벤트를 홍보할 수 있는 매체인데 우리 글이 노출되지 않으면 설득할 기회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블로그 지수를 저는 꼭 확인을 합니다. 저는 지수를 확인하는 사이트는 이제 블로그 연구소라는 사이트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사이트에서 내 블로그의 지수를 확인할 수 있지만 매월 결제 금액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브랜드 블로그의 지수가 궁금하시면 저한테 이야기해 주세요. 지수 확인을 도와드리고 어떤 방법으로 블로그를 적는 게 좋은지도 함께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실제 상권 조사입니다. 상권 조사는 실제 시장의 가격과 또 실제로 운동하는 사람의 수, 상품의 역량 등을 데이터가 아닌 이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시장 가격이 너무 무너져 있거나 실제로 운동을 하는 사람이 적거나 또 상품이 다른 시장에 비해서 너무 우월하다고 하면은 제 상품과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 이 상권이 왜 중요하냐면, 제가 키워드를 검색하고 괜찮은 상권을 찾았는데 실제로 가봤을 때 터무니없었던 곳이 몇 군데가 있었기 때문인데, 그중 한 곳이 해운대 센텀시티입니다. 센텀은 회사원들의 수가 많고 주 고객이 회사원들이고, 그리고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도 많아가지고 거주인들도 제법 검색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십, 삼십 대 또는 사십 대도 많고 거주 인원도 많기 때문에 키워드도 잘 나오고 센텀으로 오픈을 해야겠다라고 거의 구십 퍼센트 마음 먹고 실제 상권을 조사하러 갔었습니다. 그런데 일곱 시가 되니까 회사원들이 쭉 다 빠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신기하게도 여덟 시가 되니까 상가의 불이 음식점들이겠죠. 이제 꺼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직접 센터를 방문했을 때 이백 평, 삼백 평 규모의 헬스장의 회원님들이 한 열다섯 명이 채 되지도 않는 걸 보고 이거는 안 되겠다 싶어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나왔습니다. 물론 센텀시티에서 잘 되는 헬스장 또는 피티샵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리는 건 오픈 전에 적어도 잘 될 수 있는 지역을 정해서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한 곳을 찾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굳이 위험을 감수하면서 오픈하거나 인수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오픈을 하고 나서는 이 노력의 방향이 중요하겠지만 오픈하기 전에는 최대한 잘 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들어가야 합니다. 창업을 하게 되면 트레이너나 강사가 아닌 일 일차 초보 사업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카페에도 양도, 양수 글이 하루에도 많이 올라오는데 이 글들 중에서 일 년 전, 짧으면 육 개월, 팔 개월 전에 매매가 이루어졌던 센터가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다시 매매 글이 올라오는 경우가 종종 보이더라고요. 누군가 이제 인수를 하고 상황이 여의치 않아가지고 다시 매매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게 잘 모르고 창업을 하거나 인수를 하면 안타깝지만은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하기 전에 이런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곳이 괜찮은 곳인지 아닌지 키워드를 통해서 먼저 검색을 하고 확인을 한 이후에 어느 정도 들어가도 되겠다, 안정적이겠다 라는 느낌이 든다라고 하면은 꼭 가서 확인을 하고 이용하는 고객들은 얼마나 되는지, 금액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다른 서비스랑 내 서비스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마도 영상을 보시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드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 이런 방법으로 확장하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 이런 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계셨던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창업은 정말 도박과 같습니다. 좀 중독인 것 같은데 한번 창업을 하고 운영했었던 사람이 잘 되면은 이제 확장을 계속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다 잃고 직원으로 돌아가는 뭐 아니면 도다. 그런데 잘 되면 남들과 정말 다른 세상에서 살게 되니 한번 실패했던 사람도 또 시도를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도박보다 나은 건 내가 성공 확률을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알고 준비하고 계획하고 창업한다면 분명 성공적인 사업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혹시 매매를 생각하거나 창업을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창업하고 나면 이제는 실전입니다. 플레이스, 블로그, 세일즈, 홍보, 직원 관리 할 게 정말 산처럼 쌓입니다. 그런 내용들을 하나하나 알기 쉽게 영상으로 제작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